에, 뭐, 뉴시스예요. 이천이십오 년도 구월 삼일자 기사. 시주석 이란 평화적 핵개발 지지, 미국의 이란 공습 국제법 위반이라는 기사입니다. 이일 페제시키안 대통령과 양자회담. 페제시키안은 이란은 중국의 강력하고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 중러 이란, 이란 스냅백 제재에 대한 반대 서한 유엔에 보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이일 이란 마수드 페제시키안 대통령과 만나 <clears throat> 이란이 국가 주권을 수호하도록 지지한다고 말했다. 시 주석은 이날 베이징에서 페제시키안 대통령을 만나 중국은 이란이 핵무기를 개발하지 않고 핵에너지의 평화적 이용에 대한 이란의 권리를 존중한다는 이란의 거듭된 확언을 중요하게 여긴다고 말했다. 시 주석은 중국은 정의를 수호하고 모든 당사자의 합법적인 우려를 해소하는 이란 핵 문제 해결책을 추진할 것이라고 말했다. 페제시키안 대통령은 지난달 이십구일부터 일일까지 예, 텐진에서 열린 상하이 협력기구 정상회의와 삼 일 베이징에 열린 항일 및 반시스트 전쟁 승리 팔십 주년 기념 열병식에 참석한 게 중국을 찾았다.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는 이일 시 주석의 발언은 이란의 평화적 핵개발에 대한 분명한 지지 메시지를 전달한 것이라며 이스라엘과 미국의 이란 공습 이후 이란 핵 문제에 대한 시 주석의 첫 공식 발언이라고 보도했다. 뭐 이스라엘도 어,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죠. 뭐, 뭐 이렇게 어린, 어린이들, 어린이집이라든지 피난민들이 있는 데다가 폭격을 하고, 어, 뭐 살상을 하고, 어, 여러 가지, 예, 아파트를 갖다 공격한다든지, 어, 여러 가지 유엔 뭐 안전보장에서 문제를 제기했죠. 에스씨엠피는 중국과 이란이 모두 미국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텐진 에스씨오 정상회의 이후 열린 양국 회담은 중국이 미국 주도의 세계 질서에 도전하고 이를 재편하려는 분명한 시도 속에 이루어졌다고 의미를 전, 전했다. 그러니까 공산주의 체제와 민주체제에 미국은 또 관세라는 것을 가지고 세계로부터 많은 지적질 당하고 있어요. 어. 중국 관영 씨씨티비에 따르면은, 에, 관, 중국 관영 티비에 따르면 페제시키안 대통령은 중국과 긴밀히 협력하고 일방주의와 권력 정치에 반대하며 중동의 평화와 안정을 수호할 의향이 있다고 말했다. 이란 타스님 통신에 따르면 페제시키안 대통령은 이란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중국과 관계를 극대